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인간은 이제 선악을 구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인간 자신이 기준이 되어 선과 악을 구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 안에서 만물을 돌보고 관리하는 존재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법의 준행자로 창조된 인간이 그러나 이제 법의 입법자요 재판관을 자처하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이 영원한 흑암에 가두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자리를 탐한 인간은 이제 죄와 죽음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은 완전히 타락하게 되었고 죄와 죽음 아래 놓인 인간은 죄에 매여 살다 결국 죽음으로 끝나는 허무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앉기를 바랬으나 오히려 죄의 종이 된 인간이었고 선과 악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를 원했으나 오히려 타락해버린 인간이었습니다. 비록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었을지라도 죄에 매여 이미 타락해버린 인간에게 선악을 구분하는 그 지혜가 온전하기를 기대할 수는 없었습니다. 죄의 종이 된 인간에게 선악을 구별하는 지혜는 오히려 죄를 찬양하며 정당화하는 수단이 되었고 타인을 정죄하고 비난하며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게 할 뿐이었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자신의 마땅한 자리를 떠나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 자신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고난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사 죄의 사슬을 끊으셨고 우리를 위해 감당하신 죽음에서 부활하사 생명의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죽음을 떠안으시고 오히려 그분의 의와 생명을 우리에게 주사 우리로 구원에 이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사 그 구원으로 인치시고 그 능력 안에서 지켜 보호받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보이신 시온의 대로 그 계명의 길을 걸어 구원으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각자의 십자가를 지워주시고 주님을 쫓게 하셨습니다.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로 옷 입히시고 구원 안에서 그리스도와 동일한 고난과 영광을 살게 하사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자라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하사 온전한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이들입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그 구원을 살아가야만 하는 이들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 그리스도의 영광에 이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요, 구원의 여정이며 이르러 완성해야만 할 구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본을 쫓아 그리스도가 사신 삶을 살며 마침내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그 구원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입니다. 그리스도를 쫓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완성되어 가야만 하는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고 있어야만 하는 옷은 단지 그리스도인이라는 옷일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기준을 충족하고 세상이 칭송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나 교회법을 만족시키는 착실한 교인들이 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궁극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닌 내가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사시게 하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의의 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어쩌면 세상의 법과 가치를 부정하고 대적하게 된다 할지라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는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것이 단지 세상을 만족해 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빈 껍데기는 아닌지, 혹은 우리 스스로를 만족해 할 뿐인 그리스도인이라는 종교의 허울은 아닌지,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살피고 경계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오직 생명의 성령의 법에 순복하여 살아간다는 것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계명을 쫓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살았던 삶의 모본을 쫓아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요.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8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이루신 하나님의 그 구원 안에서 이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 거룩과 영광 안에 거하는 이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그 존귀함이 세상으로부터 칭송만을 이끌어내지는 않습니다. 그 거룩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세상의 온갖 복락을 누리게 하지도 않습니다. 평생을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이 땅 위를 걸으셨던 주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거룩과 영광으로 함께 하셨고 그 능력으로 함께 하셨던 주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아픈 이들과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는 이들과 함께 슬퍼하며 세상의 죄와 죽음을 보며 탄식하셨던 삶이 바로 우리 주님의 삶이었습니다. 비난받고 모욕을 받으며 세상으로부터 부정당했던 인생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인생이었습니다. 부활이라는 영광의 순간이 찾아오기 전까지 주님이 걸으셨던 그 삶의 길은 고통과 고난이요, 슬픔과 아픔뿐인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이들입니다. 부활의 영광에 이르기 전까지 고난과 고통을 마주하며 살았던 해지고 깨진 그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만 하는 하나님의 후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입고 있는 그리스도라는 옷은 단지 존귀와 평안일 수만은 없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입고 있는 그 옷은 분명 광채가 나며 눈보다 더 희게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오늘 우리가 입고 있어야만 하는 그 옷은 해지고 찢겨진 십자가의 길을 걷는 예수 그리스도이어야만 합니다. 비록 우리 각자에게 지어주신 십자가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요 능력이라 할지라도 우리로 기꺼이 걷게 하신 그 길이 거룩하며 영광이라 할지라도 이 땅 위에서 우리가 걸어야만 하는 그 길은 결국 넘어지고 깨져 흙투성이가 될 수밖에 없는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입혀진 그리스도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적하기 위한 전장의 옷, 하나님의 전신갑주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하나님은 홀로 영광이신 분이십니다. 온전하고 완전한 영광으로 충만하시며 자신의 영광으로 영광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성공이 하나님의 영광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받는 칭송이 하나님의 영광에 빛을 더할 수도 없습니다. 세상 속에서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우리의 열심과 이루어낸 우리의 성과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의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영광은 이미 온전하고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기꺼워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 안에서 순종할 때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며 오직 내가 죽고 그리스도만이 사실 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자신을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만이 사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으로 드러나시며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에 순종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입법자요 재판관이 아닌 법의 준행자로 설 수 있게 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라 하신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할 때 주님은 온전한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실 때, 다시 말해 우리 주님이 입법자요 재판관의 자리에 앉아 통치하실 때, 바로 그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옷 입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에 순복하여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 순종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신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오늘도 존귀하십시오.